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양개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사일 금요일장 매매 전략 영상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요, 푸른저축은행, 에너토크, 흥구석유, 서린바이오, 일신바이오, 미래생명자원, 캐리소프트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저의 매매 관점을 공유하면서 구독자님 분들도 해당 종목 어떻게 대응하고 전략을 세워나가야 하는지 분석 내용을 통해서 같이 수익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영상은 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분석과 설명뿐입니다. 참고만 해주시고요. 직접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신중하게 많이 생각하시고 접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푸른저축은행 먼저 보시면은 일단은 그 금리 인상 기대감으로 다시금 어, 거래량이 붙으면서 반등이 나왔는데요. 굉장히 지지저항이 좀 약간 잘 설정이 되면서 상하로 좀 반, 변동폭이 잘 나오는 종목이 됐어요. 그래서 그 고점을 갱신하고 눌리다가 다시금 거래량이 나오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데요. 그래서 지지저항 그려놓고 이거를 돌파해주면은 다시 매매하고 그런 식으로 전략을 짜서 가져가면 될 것 같다고 생각해서 이 종목을 골랐고요. 그리고 에너토크 같은 경우도 이거 신고가를 갱신을 해주고 다시 눌린 모양인데요. 여기 사이에서 박스를 혈-, 형성할 가능성이 높아서 이 분봉상 박스권을 잘 형성해서 매매하면은 단기 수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종목을 선택했고요. 이 종목은 또 그 위에 만 오천팔백칠십 원 라인이나 만 오천팔백오십 원, 그리고 만 육천삼백 원 신고가 라인이죠. 이게 또 돌파가 되면은 또 굉장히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요. 엔, 에너토크 같은 경우에는 그 캐리소프트를 보시면은 어, 이전의 흐름은 이런 식으로 윗꼬리만 달고 움직이다가 이거를 시초에 강하게 뚫어주는 모습이 나올 때 신고가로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거를 볼 수 있었는데요. 그 에너토크 또한도 여기에서 윗꼬리 나오고 다시 윗꼬리 계속 칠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돌파가 나오면 또 신고가로 또 시세가 크게 나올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으로 신고가 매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에너토크를 또 골랐고요. 그리고 흥구석유 같은 경우도 앞에 매물대가 이런 식으로 많이 있지만은 보시면은 구천팔백 원대가 있죠. 이게 고가가 구천팔백 원.
정확하게 구천팔백 원. 여기가 또 저항이 되는 라인인데 저항을 또 이렇게 뚫어줬어요. 구천팔백 원 이상 되는 라인에서 거래가 된 것들은 물량을 또 여기 소화를 해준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계속 물량 소화가 나왔고, 이 박스권에서 또 등락이 많이 있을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단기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서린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를 강하게 뚫었죠. 이게 단일가에 풀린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풀리더라도 여기에서 단기 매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단기 매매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네, 이 서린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 만 팔천삼백 원을 깨면은 좀 많이 위험한 구간이고, 또 이쪽에 갭이 떠 있죠. 종가를 보시면은 만 칠천오백오십 원, 정확하게 만 칠천오백오십 원 확인을 누르면은 네, 여기까지도 밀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그냥 내려간다면은 여기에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일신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어, 고가를 갱신하고 떨어지던 주가가 조정받는 주가가 고가를 갱신하고 다시금 이렇게 상승이 재차 상승이 나온 경우인데 여기에서 저항을 받았단 말이죠. 그래서 이 거래량이 들어오고 다시금 상승이 나와서 신고가를 갱신을 하게 되면은 또 시세가 많이 나올 걸 기대해서 이렇게 지지저항선을 만들어서 대응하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가져왔고요. 그리고 미래생명, 미래생명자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윗꼬리이긴 하지만은 윗꼬리 계속 달고 있지만은 어제 장대 양봉을 만들고 딱 이렇게 지지해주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이것 또한도 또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 생각을 하고 또 지지저항 라인을 이렇게 만들면서 움직였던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그냥 떨어진다 하더라도 여기서 반등을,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미래생명자원 가져왔고요. 캐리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고가 영역이 들어갔죠. 여기에서 신고가에 들어갔지만은 이게 또 물량 소화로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지 저항 라인을 그려놓고 대응을 하면은 그리고 또 단기 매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총 일곱 종목 가져왔고요. 오늘은 그 미국 선물이 좀 올라오긴 했는데 음, 아무래도 좀 약간 계속 눌리는 자리다 보니까, 눌리는 자리이고 또 금요일이다 보니까 좀 더 비중 줄이고 조심하는 매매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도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장 성투하시고 행복하세요.